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사랑의 온도탑이 75.1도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1억 원 정도 부족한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강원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지난달 1일부터 기관단체별로 기부금을 접수한 결과 현재 법인이 57%, 36억 5천만 원, 개인 43%, 27억 5천만 원 등 약 64억 원으로 새해 들어 특히 주춤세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공동모금회가 올해 85억 3천만 원 모금을 목표로 한 가운데 기부금 모금은 이달 말까지 진행됩니다. 지난달 강원 고용률은 상승하고 실업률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발표한 고용동향 자료를 보면 지난달 강원도의 고용률은 59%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0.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취업자 수는 78만 4천 명으로 1만 1,000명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강원 실업률은 5.2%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0.5%포인트 하락했고 실업자는 4만 3천 명으로 4천 명 감소했습니다. 강원도의회 의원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올해부터 2026년까지 강원도 의원의 의정비 구성 항목 가운데 의정활동비를 연간 600만 원 인상하기로 잠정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개정된 지방자치법 시행령이 정한 활동비 상한액까지 활동비를 최대로 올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강원도 의원 연봉은 지난해 5,500만 원대에서 올해부터 6,100만 원대로 인상될 전망입니다. 강원도 의원 의정비 심의위는 오는 23일 오후 2시 반 강원디자인진흥원에서 이에 대한 주민공청회를 열 계획입니다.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에는 전 세계에서 청소년 선수 1,800여 명이 참가합니다. 선수들이 준비한 경기력을 충분히 펼치려면 먹고 자는 일도 중요한데요. 선수들이 생활하는 선수촌 생활이 일부 공개됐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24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 강릉 선수촌 식당이 대회 관계자 등으로 북적입니다. 신선한 야채와 볶음밥 등 다양한 음식을 식판에 골라 담아 맛을 봅니다. 대회 조직위원회가 강릉 선수촌과 정선 선수촌 식당에서 선수단에 제공할 식단을 미리 맛보고 점검하는 시식회입니다.
모든 종목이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훈련 양도 중요하고 내용도 중요한데 이제 먹는 것도 훈련의 연장선상이라고.
5일 주기 메뉴 가운데 첫째 날 점심에 제공되는 메뉴 100여 가지가 선보였는데 대회에 참가하는 청소년 선수 또래들도 만족을 표했습니다.
학교랑 비교를 하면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양하게 많은 음식들을 콜라보가 좋게 돼 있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영양과 열량은 기본에다 선수들의 기호와 종교까지 고려해 한식과 양식, 비건식, 할랄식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됐습니다.
이 식단은 저희 조직위원회가 IOC와 함께 상당히 여러 달에 걸쳐서 6개월 이상의 오랜 기간을 걸쳐서 식단을 협의하고.
대학 기숙사 등을 활용한 선수촌 숙소 정비도 예정대로 마무리 단계입니다. 대회 기간 선수촌 내 위생과 방역에 대한 대책도 마련돼 추진됩니다. 강원도는 선수촌 침구류 소독 등을 강화해 빈대 발생 등을 예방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조리종사자 관련 노로바이러스 검사와 모니터링도 대회 기간까지 수시로 진행됩니다. 동계 청소년 올림픽 선수촌은 강릉은 오는 15일, 정선은 오는 18일 각각 문을 열고 선수단을 맞이합니다. KBS 뉴스 김보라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기간 119 종합상황실 전담팀을 운영합니다. 119 종합상황실 전담팀은 모두 28명으로 구성돼 대회 기간인 오는 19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경기장 주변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건 사고를 전담해 신속 대응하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전담팀은 정식 운영에 앞서 오늘까지 사상자 다수가 발생한 재난 상황을 가정해 대응 훈련을 진행합니다. 속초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을 오가는 카페리 오리엔탈 펄 6호가 운항 횟수를 주 1항차로 축소합니다. 여객선사 JS해운은 최근 운영 적자 등을 감안해 주 2항차로 운항해온 오리엔탈 펄 6호를 오늘부터 다음 달 7일까지 주 1항차만 운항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겨울철 운영 이후에는 선박 수리 등으로 당분간 휴항이 예정됐습니다. 동해시 천곡동의 65살 이상 어르신 체력 증진 등을 위한 체육시설 건설이 추진됩니다. 동해시는 사업비 100억 원을 들여 동해시 청소년센터 인근 시유지에 연면적 2,700여 제곱미터, 지상 3층 규모의 가칙 100세 건강 스포츠센터를 2027년 말까지 건설할 계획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의 공기질이 탁합니다. 다만 강원 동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원 동해안의 순간풍속 초속 15m 안팎, 산지로는 순간풍속 초속 20m 안팎의 거센 바람이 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강릉이 8도까지 올라 평년 수준보다 비교적 높겠습니다. 내일은 오늘과 비슷한 기온 보이겠고요. 토요일에는 기온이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1도, 낮 기온 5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강릉이 8도, 동해 8도 예상되고요. 속초와 양양 7도를 보이겠습니다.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밤사이 비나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동해 중부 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은 최고 3.5에서 4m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하늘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